나 완전 까먹, 아, 저 완전 까먹고 있었는데 하나 더 있어요. 하나 더 있어. 그, 그러니까 이것도 멤버들 꿈이긴 했는데, 와, 이건 솔직히, 근데 이건 솔직히, 그러니까 이건 타비 선배가 좀 억울해 할 수도 있긴 해. 어딘가를 놀러 가려고 다 같이 멤버들끼리 숙소를 잡았어요. 근데 이제 이거는 막 다 같이 있는 방이 아니라 나뉘어져 있었다, 방이. 제가 누구라든지 기억이 안 나는데 신나게 막 놀고 숙소로 돌아왔는데 제 방에 아무도 없었어요. 이제 옷을 갈아입으려고 위에 이제 위에 옷을 이제 갈아 갈아입고 있었어요. 근데 이제 갑자기 타비 선배가 갑자기 문을 살짝 끼 하고 열더니 이렇게 이렇게 보 이렇게 이렇게 보는 거야. 아무 말도 없이 이렇게 보고 있어. 그래서 아 선배 나 나 옷 갈아입고 있어 안 돼 하고 이렇게 가리고 있었는데 갑자기 타비 선배 씩 하고더니 한번 만져볼까 하면서 갑자기 와요. 그래서 막 아! 아 싫어! 싫어! 이러고 있었어요. 진짜로. 아 진짜 실제로. 아 그러니까 그 꿈에서 실제로 그랬어요. 예. 아니 평소에 타비 선배는 이제 내가 옷 입고 있을 때 그랬잖아. 근데 그날은 이제 꿈에서는 내가 옷을 안 입고 있었다니까요. 위에 안 입고 있었다니까 너무 부끄러운 거예요. 그래서 아 나 옷 입고 옷 갈아입고 있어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막 나 좀 만져볼까 하면서 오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아 하면서 나가! 나가! 이러고 있었어요. 예.
그건 그냥 평소에 탑이잖아. 크크.
아 진짜 나 깜, 나 너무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나가! 이러고 있었어. 그래서.